안녕하세요. 신나는 바둑나라 한해원입니다.
이세돌.
오늘은 어떤 걸 알려주실 거죠?
음, 오늘은 접바둑이 많이 나오는 정석을 알아볼 거예요.
접바둑이 뭐죠?
음, 접바둑은 바둑을 둘 때 두는 사람 실력이 다를 때 실력이 약한 사람의 급수의 차이만큼 바둑알을 놓고 시작하는 바둑이에요.
아, 그럼 그 급수의 차이만큼 어떻게 바둑알을 먼저 깔아놓고 시작해야 되는지 그 모양을 살펴볼까요?
네, 바둑판을 보세요. 우선 한 급수가 차이 날 때는 약한 사람이 흑을 잡고 시작해요. 어, 두고 싶은 곳에 두면 시작할 수 있어요. 뭐 이런 곳에요.
두 급수 차이가 날 때 두 점을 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음, 실력이 사-, 약한 사람이 이곳에 앉아 있다고 할 때 이렇게 대각선으로 화점에 두어요.
흑이 먼저 놓아두고 시작하므로 백이 둘 차례가 되겠지요.
네, 맞아요. 접바둑은 흑이 실력 차이만큼 먼저 놓아두게 되므로 백이 둘 차례가 돼요. 어, 그럼 바둑판을 볼까요? 어, 이번에는 세 점 접바둑의 모양이에요. 어, 역시 흑이 두는 사람이 이곳에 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죠?
이번에는 네 점 접바둑의 모양이에요. 귀의 화점 네 곳에 돌을 하나씩 놓으면 돼요. 아주 쉽죠?
네, 네 점부터는 기억하기 아주 쉬워요. 다섯 점, 네 점에서 중앙 화점, 즉 천안에 하나 더 두면 돼요.
여섯 점은 네 점에서 변으로 두 개를 더 놓으면 돼요.
네, 일곱 점은 여섯 점에서 천원 하나 더 넣으면 되죠?
여덟 점은 중앙에 한 곳을 뺀 나머지 변에 돌을 놓으면 되는 모양이고요.
아홉 점은 바둑판의 모든 화점에 돌을 놓으면 돼요. 아주 쉽죠?
네, 접바둑의 모양을 모두 살펴봤어요. 이제 잘 두시는 어른들과도 바둑을 둘 수 있겠죠?
네, 그럼 접바둑이 많이 나오는 정석을 알아봐요.
네, 바둑판을 보세요. 조금 전 살펴보았던 아홉 점 접바둑 모양이에요.
이때 백이 삼삼 흑의 귀에 침입을 했어요.
흑이 어떻게 두어야 할까요?
음, 집으로 만들고 싶은 방향을 막고 백이 밀 때 젖히는 것이 중요해요. 두 점 머리는 젖혀라는 격언이 있죠?
이렇게 두 점 머리를 젖혔을 때 백이 끊어서 싸우는 것은 오히려 백돌이 모두 다 잡힐 위험이 있어요.
네, 그러므로 백은 물러서야 해요. 어, 그 올바른 정석은 백이 물러서면 흑이 늘고 백이 밀 때 흑은 한 번 더 늘어주고요. 백이 젖힐 때 흑은 막고 백은 여기를 밀어야 하고요. 흑이 후고 치는 것까지가 정석의 모양이에요.
백은 이곳에 집을 얻었고 흑은 세력을 얻었어요. 흑은 이곳에 큰 집을 만들 가능성이 생겼어요.
수순이 길어 보이지만 모양으로 기억하면 정말 쉽답니다.
흑과 백을 바꾸고 또 귀의 위치를 바꾸면서 정석을 다시 한번 놓아보세요.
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모두 안녕!
안녕!